네.
그 아까 전에 그 자녀하고 연결돼서 위중증 심리장애, 중증 심리장애 얘기해 주셨는데 그거를 좀 자세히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어떤 얘기요?
그 성과 연결돼 있다, 뭐 이거를 직접적으로 파괴하고,
아, 그게 뭐냐면 중증심리장애인 경우에는, 중증심리장애인 경우는 자녀가 성으로 안 보입니다. 자녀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도 성으로 안 보입니다. 중증심리장애 기본입니다. 자녀는 성으로 안 보입니다. 안 된다니까요. 배우자도 그렇고요. 가족도 그렇고 친구, 지인 이게 안 됩니다. 그런데 뭐가 만들어지게 되냐면 이 중증심리장애 기본이 되는데 내 최소한 자녀, 배우자, 가족, 아까 얘기했죠. 요 가족들은 친구, 지인들은 위험합니다. 언제 어디에 피해당할지 모릅니다. 그러나 자녀, 배우자, 가족들은 이게 안 느껴지기 때문에 아직은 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으로 안 느껴집니다. 선생님, 배우자가 성으로 안 느껴지면 어떡하나요? 그래서 제스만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스를 공부해서 임마가 아니죠. 제스 성으로 안 느껴지는데 성이 아주 행복해지게 만드는 방법을 그래서 우리가 제스에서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거는 차차 논하도록 하고, 이 아이에게 또는 이거를 자녀만 놓고 봤을 때 아이가 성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런데 위중증 심리장애로 딱 들어가게 되면은 아이가 어느 순간에 성으로 인식이 됩니다. 그래서 와이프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와이프가 나한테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이렇게 안 되거나 어디 갔는데 이게 안 되고 뭐 이거 환경이 안 돼? 그럼 이제 아이를 향해서 갑니다. 그게. 그걸 뭐라 그럽니까? 끔찍한 얘기죠. 그죠? 그런 일들이 여기서 벌어지는 거예요. 그 사람 위중증 심리장애입니다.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얘기를. 너 이해됐습니까?
그럼 자녀를 직접적으로 이용하거나 자녀를 놓고서 그 주변 사람들 끌어들이는 사람들은 어떻게 연결해요?
아, 그게 이제 뭐냐면 중증 심리장애 있는 사람인데 자녀는 직접 대상은 아닌데 자녀 옆에 요 친구 애가 이제 성으로 들어옵니다. 요거는 가능합니다. 왜? 내 가족 아니잖아요. 배우자의 친구, 우리 가족의 뭐 사돈의 말촌의 누구, 다 성으로 들어옵니다. 같이 만나도 다 성으로만 인식을 하고 있어요. 말로는 뭐 이렇게 안 된다는 게 그게 성으로 들어와요, 저절로. 아, 이해가 안 되시는구나. 중증심리장애 얼마나 무서운 건지는 알아요, 이게. 중증심리장애, 위중증심리장애는 인생이 백척간도에서 깐당깐당 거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거 치료하는 게 마음치료고요.
그런데 심리상담 몇 번으로 이게 돌아온다. 말 같은 소리 그만 좀 하라. 그게 아니라 지금 얼마나 위험성에 노출이 돼 있는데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에요. 생명이 지금. 내 아이들 인생, 내 배우자 인생, 내 가족들 인생까지 다 생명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그걸 다루고 있는 거예요. 마음 문제, 우리 중증심리장애, 위중증심리장애 함부로 다루면 안 돼요. 차라리 정신과처럼 약 처방 딱 내리고 약 꼭 복용하세요. 차라리 그게 나아요. 최소한 움직일 힘은 안 만들어주니까. 그래서 어리버리하게 만들어가지고 일상생활 잘 못하게 해가지고 활동 못하게 만들어버리면 죄송합니다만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든 일상생활하면서 파괴는 못 시키게 약물로 통제하는 거잖아요. 차라리 그게 나아요. 그거 회복하겠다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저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거 하면서 연결된 사람들이랑 이렇게 아작나면 어떻게 하려고. 그거 누가 책임져야 돼 그러면. 그래서 저는 늘 얘기를 합니다. 마음 치료를 하면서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? 마음 치료. 제발 신경 쓰지 마라. 당신이 피해 입는 순간 내 아이들 보호 못하니까 나부터 일단 보호를 해야. 그래야 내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거든 최소한. 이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. 이게 만약에 타인이다. 타인으로 연결됐다 그러면 나와 내 아이가 동시에 보호가 돼야 돼. 그런데 대부분은 가족에서 예를 들어 뭐 외도가 됐던 뭐가 됐던 그러면 외도에 관련된 이게 만들어졌다. 그러면 일단 그 사람 가만히 두면은 가족은 피해 안 준다. 걱정하지 마라. 여긴 가만히 두면 가족은 피해 안 주니까 당신만 가만히 있으면은 절대 피해 안 줍니다. 그러면서 나를 보호해놓고 자녀들을 딱 보호해놓고 난 다음에 칼 빡 빼가지고 너 살래 죽을래 하면 그래도 막나 그냥 단칼에 그냥 이혼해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냥. 그런데 안 하려고 그래요. 위중증 심리장애는 이혼하자 그러잖아요. 자녀 배우자 다 죽여버립니다. 그런데 위중증 심리장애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지발로 나가게 만들어야 돼요. 지발로 이혼하고 싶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러나 이 중증 심리장애는 여기는 안 건드리거든요. 근데 알았으니까 나가 이래버리면 얘들이 화들짝 놀래요. 가능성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이 얘기를 먼저 해놓으면 뭐라 그래? 난 안 하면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해요. 다 작살나는 거예요 그냥요. 그래서 기다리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건데 참 말들 진짜 안 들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? 그러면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까? 나보고 아니, 보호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야 기회가 있다고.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? 아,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얘기 안 하던데요. 그럼 거기 가시던가 또 다 글로 가잖아요. 다 글로 가요 지금요. 가서 뭐 하고 있어요? 다 여기가 있잖아요 지금. 본인들은 절대 안 가 있죠. 이 사람들은 자기가 문제 있다라고 생각 안 해요. 본인들은 다 치료됐어요. 행복해요. 라고 이야기를 해요.
제가 늘 얘기하죠. 제 영상에다가 댓글로 선생님 이 영상 보면서 이제 알았어요. 드디어 내가 편안해졌어요. 나 이제 잘 살 것 같아요. 저 이제부터 완벽하게 망가뜨릴게요. 저는 그렇게 들려요. 그게. 내가 이거 포럼에서 많이 얘기했잖아요. 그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. 왜? 그 포럼은 안 들어 이제. 내 필요한 것만 들었거든요. 망가지는 방법을. 거기는 치료법이 없습니다. 오히려 가면 갈수록 그거 절대 적용하지 마세요. 수없이 얘기를 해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. 어? 요거네? 딱 됐어. 끝. 딱 자기 필요한 것만 가져가요. 그게 현실입니다. 이게 뭡니까? 자기 인생, 아이들 인생, 내 가족, 인생 전부가 달려있는데도 자기만 살겠다고 그렇게 합니다. 이게 마음치료에 하느냐 안 하느냐의 결정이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중증심리장애, 위중증심리장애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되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요것만 해도 됩니다. 요거 정도만 해도 됩니다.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. 얘기를 해요. 어떤 사람은 그냥 본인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그 어디냐 이것만 하세요. 괜찮아요. 라고 얘기도 하고 이래요. 아니요. 저는 분명히 중증심리장애예요. 내가 아니라는데 그 양반이 와서 중증심리장애를 아니라니까. 가서 치료하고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간다고. 이게 유튜브라든가 정보 자기가 쫙 찾아보니까 자기 중증심리장애래. 전문가의 내가 아니라는데 돌아버릴 것 같아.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런 일들이. 왜? 심리 문제에서 내가 좀 아프다. 우울증입니다. 우울증 아니거든요. 20년 동안 약 복용했다고 왔는데 보니까 우울증 아니에요. 내가 보니까. 그렇다고 약을 끊으세요라고는 안 해요. 복용은 하시되 우울증 아니니까 요렇게 요렇게 몇 개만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근데 일정 시간 지나가고 보니까 그거 하다가 일정 시간 지나가고 나니까 우울증 약 안 먹어도 잘 살고 있는 거예요. 우울감이 오래 지속되는 것과 우울증은 완전 달라요. 우울감은 문제거든요. 근데 문제를 무조건 진단을 해버려요. 장애라고. 진짜 위험한 사람들, 아이들 데려다 놓고 대놓고 얘기합니다. 무슨 무슨 장애. 딱 진단을 내려버립니다. 미쳐서 그래. 아이들한테는 장애 안 생긴다니까요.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이거 알면 아이들한테 장애. 그런데 그 사람이 아이들한테 무슨 무슨 장애 딱 하면서 아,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되고, 그 사람 무조건 마이너스 성에너지 작용하는 사람이에요. 무조건 다 파괴시키는 사람이에요. 존경해요. 니도 파괴됐다는 얘기예요. 파괴되는 거예요, 그냥. 무서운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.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.